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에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기록하다라고 하는 그 말은요, 목적 자체가 어, 기억하기 위해서 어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어, 기록해서 그것을 기억하고 또 그것을 행하기 위해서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누가 중요한 이야기를 하면 수첩을 꺼내놓고 적잖아요. 그래서 내가 해야 되는 것들 떠오르, 떠, 떠오르는 어떤 생각들을 적죠. 적어놓죠. 어떤 일 해야 되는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해가지고 적어놓는데, 이렇게 기록하는 것은요, 내가 어, 어떤 특정 날을 기억해야 되고 또, 어, 그것을 행하기 위해서 그래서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기록하고 그래서 그것을 기억하고 있다가 행하라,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어, 너희들이 절망의 때가 계속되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들 다시 돌아오게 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유다를 회복시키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그러니 절망하지 말고 그럴 때에 희망을 갖고 너희들이 살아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고난에는 끝이 있습니다. 고난이 계속되는 게 아닙니다. 나에게 있는 이 고통의 순간이 영원하다고 생각이 드니까 사람들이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는 것입니다. 주저앉는 것이죠. 그러나 유다야, 너희들 주저앉으면 안 된다. 하나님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이 너희들을 구원하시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아, 그러나 우리의 삶은요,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이 너무 크면은 그 고난에 갇히게 됩니다. 자꾸 자기를 바라보고 이 고통을 당하는, 어, 자기 자신의 인생을 자꾸 되새기면서 어, 뭐 나는 안 돼, 나는 일어날 수 없어. 자기의 고난의 그 크, 크기만큼 자꾸 자기의 고난에 갇히게 되는 그런 경향성을 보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오 절에 또 육 절에 보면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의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해산하는 남자가 있느냐 생각해봐라. 그런데 왜 이 모든 남자들이 해산하는 여자처럼 고통을 호소하면서 부르짖으면서 얼굴이 새파랗게 되었느냐. 여자들 아기 낳을 때 막 굉장히 아파하잖아요. 그 해산하는 고통이 굉장히 큰 고통이라고 하잖아요.
아, 왜 남자들이 해산하는 것처럼 됐냐, 이런, 이런 표현은 뭐냐면 너무 그 고통이 크다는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고난, 지금까지는 너희가 경험해보지 못한 고난, 이런 것들을 겪게 될 것이다. 근데 이런 정도의 강도가 큰 고난이 계속되면요, 그것을 당하고 있으면은 그 고난의 크기 안에 내가 압도당해서 어, 마치 이 고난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언제 이게 끝난다, 이런 희망도 보이지 않으면은 거기에 갇혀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그런 경우도 보면은 그런 거예요. 그 고난의 크기가 너무 큰데 이게 끝날 것 같지가 않아. 이러면은 영원할 것 같아. 이렇게 느끼면은요, 사람들이 절망하게 되는 것이죠. 일제 강점기 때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 국권 회복을 위해서 어, 이 독립운동을 계속했어요. 그런 노력을 하고 그런 시도를 계속했잖아요. 근데 천구백십 년에 문화통치로 넘어가는 그때에 한일 합병되고 문화통치로 이제 넘어가고 창씨개명하고 이름 바꾸고 일본어 사용하게 하고 조선어 사용하지 못하게 막 학교에서도 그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러면서 그 단계로 넘어가면서 제일 극심했던 천구백이십 년 이때에 사람들이 많이 무너졌거든요. 언젠가 이 나라가 지금 고난당하지만은 어려움이 있지만은 그래서 그러나 우리가 이 나라의 국권을 회복하기 위해서 힘써야 된다. 그렇게 독립운동 열심히 하고 천구백십구 년, 이십 년 막 독립운동 열심히 일어나고 했거든요. 삼일운동도 일어나고 그렇게 했는데, 아, 그러면 뭔가 됐어야 되는데 이 일본의 압제가 더 강력해지잖아요. 더 세지잖아요. 문화통치로 전환하면서부터 조선의 어떤 이런 정신을 다 말살시키려고 하고 더 극대화되고, 전쟁에서도 뭐 청일전쟁도 일본이 승리하죠. 러일전쟁 일본 승리하지. 우리를 도울 만한 세력도 없다. 막 이렇게 느껴지는 거죠. 우리를 누가 뭐 도와주고 힘을 보태줄 만한 세력도 없고 일본이 저렇게 강한데, 이런 것 안에서 사람들이 막 절망하고 이게 안 끝난다. 일본의 압제가 계속된다. 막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전향했죠. 그때 많이 포기했죠. 그래서 친일로, 반일 운동했던 사람들도 친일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그때 제일 많았던 겁니다. 그래서 희망이 안 보이니까, 계속될 것처럼 보이니까.
그러니까 이 포로로 끌려가서 전쟁, 큰 전쟁, 큰 고통을 겪고 포로로 끌려가서 살아가는데 희망이 보이지 않으면 이게 이런 아픔과 이런 고통이 계속될 거다, 돌아갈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사람들은 낙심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 앞으로 전쟁이 있을 것이다, 나라 망할 것이다, 끌려갈 것이다, 이렇게 징계도 선포를 하셨지만은 오늘 이 예레미야 삼십 장에서는 희망을 선포하는 것이죠. 너희들에게 희망이 있다. 내가 너희들 돌아오게 하는 날이 있어. 모든 인생의 고난에는 끝이 있어. 끝이 없는 게 아니야. 끝이 있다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오늘 삼십 장입니다. 여러분, 긴 터널도요, 영원히 지속되지 않아요. 속초에 이렇게 서울 양양 고속도로 가다 보면은 엄청 길잖아요. 십 킬로미터 이상 되나요? 터널이? 그러나 끝이 있거든요. 아, 우리의 고난에는 여러분 끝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기는 사람은요, 내가 힘들 때 넘어지지 않습니다. 힘든 건 다 같이 힘듭니다. 이런 고난이 찾아올 때에는요, 뭐 나만 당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고난 당하는 거잖아요. 다 같이 끌려가는 것이고, 그리고 다 같이 그런 일, 일들을 다 당하는 건데, 아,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내가 힘들고 지쳤다고 거기서 끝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내가 살고 있는, 내가 지금 감당하고 있는 고난을 내 의지로, 내 판단으로 끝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끝내야지 끝내는 거죠. 내가 지금 힘들고 지쳤고 힘이 없다고 해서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에요. 절망하고 낙심하고 주저앉을 수는 있지만은 그게 끝내는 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결론을 보고 끝내야 돼요. 하나님의 승리까지 가고 난 다음에 주저앉아야지. 그때 쓰러지는 거지. 지금 내가 지쳤다고 쓰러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희망이 있는 거예요. 이거 끝내는 거는 하나님이 끝낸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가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큰 교회 이제 부목사로 있을 때에, 예, 두모각 교회라고 거기서 부목사로 있을 때 한 전도사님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하고 이 갈등 가운데에서 너무너무 고통을 당했어요. 너무 막 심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수련 목회자였는데, 근데 이분이 그래서 나 자기 목회 끝내겠다고, 나 못한다고, 이제 더 이상 아, 이 길을 갈 수가 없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정말로 그냥 힘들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고집이 있고 자기 이런 생각이 있는 사람이어서 정말 자기가 그렇게 정말 여기서 다 모든 것을 끝내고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를 붙들고 어, 너 이거 포기하면 안 되고 끝내도 하나님이 끝내셔야지. 끝내도 하나님이 다 이루게 하신 다음에 그걸 보고 난 다음에 끝내야지 네 맘대로 그냥 여기서 주저앉고 여기서 끝내고 하면 안 된다. 막 그렇게 권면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그 전도사님이 어, 정말 힘을 얻고 다시 해서 어, 다 목사 안수도 받고 지금 목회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힘든 그런 어둠의 터널을 우리가 지나가도요, 어, 여러분 희망이 있고요. 어, 그리고 그 고난과 그 아픔이 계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거기까지 가야죠. 거기까지 가고 난 다음에 그러고 쓰러지죠. 어, 운동선수들 이렇게 마라톤 하는 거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힘들면 자, 잠시 주저앉을 수는 있지만은 골인점까지 통과하고 난 다음에 쓰러지지 그 중간에서 쓰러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기안팔사, 아, 이번에 뭐 대상 받으신 분요. 그분 마라톤 도전하는 거 봤더니 마라톤 쉽지 않거든요. 너무너무 힘드니까 중간에 쓰러져가지고 울더라고요. <laughs> 울고 너무 힘드니까. 그래도 일어나더라고요. 일어나서 막 겨우 몸을 이끌고 이렇게 달리는데, 달리다가 보니까 어떤 사람이 앞을 보지 못하는 맹한데, 맹인인데, 어, 이 끈을 앞에서 가는 사람 이 끈하고 연결돼 있어가지고 그러고 뛰고 있더라고요. 그리고서 막 뛰는 모습을 보더니 힘을 얻어가지고, 어, 저, 저분도 저렇게 뛰는데, 그러면서 아, 또 달리더라고요. 주저앉더라도 쓰러지더라도 골인을 하고 하나님께서 가게 하신 것까지, 그 곳까지 간 다음에 쓰러져야지. 내 중심이 되면 안 돼요. 여러분, 이기적인 사람과 이타적인 사람의 차이가 뭐냐면, 이타적, 등산을 해보면 이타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사람은 혹은 리더는요, 내가 힘들면 쉬지 않아요. 내가 힘들 때 쉬는 게 아니에요. 어, 등산할 때 항상 쉬는 타이밍이 있잖아요. 내가 힘들 때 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힘들면 그때 쉬어요.
근데 이 이기적인 사람은요, 자기가 힘들면 거기서 쓰러져서 쉬어요. 그냥. 그래서 늘 내가 힘들면은 나 힘들어, 어, 나 도와줘야 돼, 자꾸 나 좀 도와줘, 어, 뭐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힘들 때 쉬어요. 그냥 그 사람은 항상 진짜 내가 힘드니까 쉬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맨날 아쉬운 소리 해야 되고 맨날 도와달라고 해야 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타적인 사람은 내가 힘들 때 쓰러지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힘들면 그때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자기에게는 힘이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남아있어요. 항상. 그러니까 남아져, 남아있는 힘으로 다른 사람들도 추스릴 수 있고 도와줄 수도 있어요. 그런 힘이 있어요. 근데 이기적인 사람은 내가 힘들면 쉬니까 내가 항상 방전돼 있어. 항상. 항상 힘이 없어. 항상. 그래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항상 필요하고 호소해야 되고 그러거든요. 여러분, 아, 우리의 마음 관리를요, 고난의 때 하나님이 나를 언젠가 아, 그 때가 있다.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때가 있고 눈물을 닦아주시는 때가 있고 돌아오게 하시는 때가 있고, 아, 지금 그 때를 향해서 가고 있는 가운데 이 고난이 있다, 이 고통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에 어, 바라보면은요, 보면은요, 그런 겁니다. 자, 삼 절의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다 그 수고를 알아주시고 다시 세우시고 그 눈물 닦아주시는, 그리고 회복시키시는 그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고통이 계속되는 게 아닙니다. 그때까지 어떻게 하냐? 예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신실하게 이렇게 믿음 생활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그 고통을 끝내시는 그때에 끝내야 합니다. 내가 먼저 끝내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 많아요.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그냥 어느 날 사라져요. 어느 날. 그 내가 끝내버리는 거예요. 사람 관계도 그냥 자기가 끝내버려. 조용히. 안 나타나거든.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해요. 어떤 일도 이루지 못해요. 내가 끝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끝내는 거예요. 나 혼자 끝내는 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요, 이게 잘 돼야 돼요. 끝내, 끝내는 것도.
여러분, 하나님이 눈물 닦아주시고 하나님이 그 고난을 끝나게 하시는 때까지 주님을 바라보면서 걸어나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